이재명 씨, 재명 씨, 당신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. 당신 나쁜 사람이야. 당신 그 정도로 후진 놈이었어? 난 당신한테 유령이야? 당신이 나한테 했던 얘기들 다 그 순간순간은 진실이었어. 더 이상 초라하고 구차해지지 마. 당신을 위해서 내가 충고 한마디 하는 거야. 당신 63년생 토끼띠였다고 분명히 나한테 얘기했지. 당신 조직도 없고 힘도 없고 백도 없어서 정치 못하겠다고 그래서 펑펑 울었지. 그 시절로 돌아가서 나한테 솔직하게 했던 것처럼 전 국민들한테 솔직하게 늦었지만 고백해. 그럼 난 당신 용서할 거야. 이재명 씨, 재명 씨, 당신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. 당신 나쁜 사람이야. 당신 그 정도로 후진 놈이었어? 난 당신한테 유령이야? 당신이 나한테 했던 얘기들 다 그 순간순간은 진실이었어. 더 이상 초라하고 구차해지지 마. 당신을 위해서 내가 충고 한마디 하는 거야. 당신 63년생 토끼띠였다고 분명히 나한테 얘기했지. 당신 조직도 없고 힘도 없고 백도 없어서 정치 못하겠다고 그래서 펑펑 울었지. 그 시절로 돌아가서 나한테 솔직하게 했던 것처럼 전 국민들한테 솔직하게 늦었지만 고백해. 그럼 난 당신 용서할 거야. 이재명 씨, 재명 씨, 당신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. 당신 나쁜 사람이야. 당신 그 정도로 후진 놈이었어? 난 당신한테 유령이야? 당신이 나한테 했던 얘기들 다 그 순간순간은 진실이었어. 더 이상 초라하고 구차해지지 마. 당신을 위해서 내가 충고 한마디 하는 거야. 당신 63년생 토끼띠였다고 분명히 나한테 얘기했지. 당신 조직도 없고 힘도 없고 백도 없어서 정치 못하겠다고 그래서 펑펑 울었지. 그 시절로 돌아가서 나한테 솔직하게 했던 것처럼 전 국민들한테 솔직하게 늦었지만 고백해. 그럼 난 당신 용서할 거야. 이재명 씨, 재명 씨, 당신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. 당신 나쁜 사람이야. 당신 그 정도로 후진 놈이었어?
난 당신한테 유령이야? 당신이 나한테 했던 얘기들 다 그 순간순간은 진실이었어. 더 이상 초라하고 구차해지지 마. 당신을 위해서 내가 충고 한마디 하는 거야. 당신 63년생 토끼띠였다고 분명히 나한테 얘기했지. 당신 조직도 없고 힘도 없고 빽도 없어서 정치 못하겠다고 그래서 펑펑 울었지. 그 시절로 돌아가서 나한테 솔직하게 했던 것처럼 전 국민들한테 솔직하게 늦었지만 고백해. 그럼 난 당신 용서할 거야. 이재명 씨, 재명 씨, 당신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. 당신 나쁜 사람이야. 당신 그 정도로 후진 놈이었어? 난 당신한테 유령이야? 당신이 나한테 했던 얘기들 다 그 순간순간은 진실이었어. 더 이상 초라하고 구차해지지 마. 당신을 위해서 내가 충고 한마디 하는 거야. 당신 63년생 토끼띠였다고 분명히 나한테 얘기했지. 당신 조직도 없고 힘도 없고 빽도 없어서 정치 못하겠다고 그래서 펑펑 울었지. 그 시절로 돌아가서 나한테 솔직하게 했던 것처럼 전 국민들한테 솔직하게 늦었지만 고백해. 그럼 난 당신 용서할 거야. 이재명 씨, 재명 씨, 당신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. 당신 나쁜 사람이야. 당신 그 정도로 후진 놈이었어? 난 당신한테 유령이야? 당신이 나한테 했던 얘기들 다 그 순간순간은 진실이었어. 더 이상 초라하고 구차해지지 마. 당신을 위해서 내가 충고 한마디 하는 거야.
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나요?
유튜브 다 보면 잘 건가요? 자는 동안 핸드폰 쓰시나요? 폰 안 쓴 시간 알아서 적립해주는
돈 주는 시간관리에 어차피 잘 거 깔아 만드세요. 캐시는 알아서 쌓입니다. 깁카도 커피도 햄버거까지 다 할 수 있다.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타임스프레드를 다운받으세요. 타임스프레드, 돈 주는 시간관리 앱, 지금 다운로드하세요.